어제에 이어 오늘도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15도 내외로 맑고 온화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중부 내륙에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어 어제보다 쌀쌀하니까요. 외출 시에는 겉옷 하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또 전국 대부분 지역이 수일째 건조합니다. 화재 사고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비교적 맑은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어 어제보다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기도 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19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 기온차가 10도 이상, 또 일부 내륙에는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국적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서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화재 발생 가능성이 크겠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지역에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비의 양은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금요일 역시 강원 영동과 경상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 일요일에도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으니 외출 시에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비 예보가 있는 지역에서는 최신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고요. 또 그 외 지역에서는 이번 한 주도 대체로 맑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외출하실 때 꼭 마스크 착용해 주시고요. 건조한 날씨 속에 수분 섭취와 불씨 관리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